大家好，今天的中国语基础与语法训练中，我们来了解就要、就要这个副词，就要练习读，就要、就就就就就要就要就要。 어, 중국어에는 중국어에서는 이렇게 사성이 두 개 음절이 모두 사성일 때 사성이 연음으로 읽을 때 두 번째 사성을 앞에 사성보다 조금 낮게 짧게 읽습니다. 就要就要 분별되죠? 예, 그렇지 않으면 就要就要 이렇게 읽으면 어, 듣는 사람이라서 그 듣는 감각이 아주 좋지도 않고 예, 상황이 예, 표현이 부드럽지도 않습니다. 그리고 또 중국의 그 음, 병음이 읽는 규칙에 따라서 사성이 연속으로 했을 때 두 번째 사성을 처음 사성보다 조금 낮게 짧게 읽습니다. 就要就要就要 이렇게 표현하면 어, 말하는 그 상황이 좀 부드러워집니다. 이것은 부사인인데요. 부사입니다. 就要는 부사라서 역시 행위거나 무슨 사건, 이, 곧, 곧장, 막, 음, 어, 벌어지거나 나타나거나 이렇게 변화되거나 이럴 때 그 시간상이, 시간상이 그, 어, 아주 짧음을 에, 의미합니다. 그래야 우리말하는 곧, 멀지 않아, 머지 않아 하고는 우리가 지금 막 하는, 막 하는 이런 뜻도 있겠습니다. 예를 봅시다. 에, 新请了一位专家，就要到厂里来。再听一遍，新请了一位专家，就要到厂里来。对，新请了，끊겠습니다. 新请了一位专家，新请了一位专家，新请了一位专家，专家专군서입니다. 专家专家 전문가입니다. 专家专家专家请 요청하다 요청하다는 뜻입니다. 요청하다. 그러니까 새롭게 요청했다는 말이죠. 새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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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청한 음, 전문가 한 분, 전문가 이의 분이죠. 분 양사입니다. 분, 분, 이의 어, 명을 명 양사명을 에, 존대해서 부를 때는 분합니다. 분. 就要就要곧, 곧장이란 말입니다. 到厂里来,到厂里来,到里에 라는 뜻입니다. 到来来来 오다죠. 그러니까 就要到厂里来 그러니까 아직 안 왔죠. 就要到厂里来 그러니까 어, 이 사실이 에, 곧 발생되게 되죠. 그래서 어, 곧 오게 될 것이다. 이렇게 하면 것이다 하는 것이 에, 우리말에서는 행위가 어, 바로 이제 발생할 에, 직전에 하는 말이죠. 공장으로 곧 올 것이다. 就要到厂里来，就要到厂里来。 두 번째 봅시다. 飞机就要起飞了。飞机就要起飞了。 그러니까 비행기는 곧 이게 그 이륙한다는 말입니다. 비행기는 곧 날게 됩니다. 하는데 비행기는 곧 이륙한다. 起飞 예, 비행장에서 이륙하여 하늘에 공중에 뜨게 될 때 就要起飞了 马上的意思. 시간이 아주 긴박합니다. 긴박하죠? 就要 곧 뜨게 된다 이런 말입니다. 곧 이해되죠? 어, 그럼 어, 마지막으로 우리 문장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오늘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. 新请了一位专家，就要到厂里来。飞机就要起飞了。好，我们的课就要结束了。我们的课就要结束了。 우리 수업은 곧 어, 결석지게 됩니다. 이때 就要는 将要 이렇게 말해도 됩니다. 그러나 将要보다 就要는 시간상이 그 긴박성이 더 어, 긴박합니다. 그래서 就要, 어, 将要는 조금 느슨합니다. 우리 수업은 곧 끝나게 됩니다. 어. 那么今天的中国语基础与语法训练我们就练到这里，下次再见。